친구들, 오늘의 말씀을 들어볼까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샬롬! 영유아부 친구들 한 주간 잘 보냈나요? 오늘은 믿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볼 거예요. 자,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은 길을 잃었는데 우리 가족이, 엄마 아빠가 반드시 나를 찾으러 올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알겠나요? 네. 믿음은 선택이에요. 길을 잃었는데 엄마가 해준 말이 떠올랐어요.
길 잃어버렸을 땐 반드시 거기 서 있어야 돼. 엄마가 꼭 찾으러 올 거야. 알았지?
자, 우리는 선택할 수 있어요. 엄마를 믿고
난 이 자리에 있을 거야.
이 자리에 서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믿지 않을 수도 있어요. 바울이 로마 교회에 오늘 긴 편지를 썼어요. 아주 아주 긴 편지였는데 그 편지에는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어떻게 구원을 받아야 하는지, 믿음은 무엇인지 등등 아주 아주 자세하게, 아주 아주 자세하게 적혀 있었어요. 그 편지를 받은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며 믿기로 결심했어요. 아빠, 나 아빠 아들 맞아? 어, 맞는데? 누가 그러는데 나 주워왔다던데? 누가 그래? 아니야! 라면서 어렸을 때 사진도 보여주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친척분들, 교회분들 다 동원해서 사실이라고, 넌 우리 아들 맞다고 그렇게 아무리 얘기를 해줘도 믿지 않기로 선택하면 어쩔 수 없어요. 믿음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거라 억지로 할 수 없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 로마서라고 하는 길고 긴 편지를 쓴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에 믿음이 생길 수 있도록 말이에요. 아담이라는 사람이 대표로 선악과를 먹는 죄를 지었어요. 그래서 그 나라에 속한 우리가 다 죄인들이 됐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죄값을 다 해결했어요. 그래서 죄의 지배를 받는 나라에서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로 옮겨가는 거예요. 그 사실을 믿기만 하면 우린 새로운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거야. 자, 믿겠니? 자, 믿겠다고 하는 사람 손!
자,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 일어서서 손! 자, 믿겠다는 사람들은 점프하면서 손! 네, 우리 목사님 따라서 외쳐볼까요? 예수님, 우린 주인이신 것을 믿어요. 하나님, 저희 아버지이신 것을 믿어요. 성령님, 저희를 예수님 믿게 해주실 것을 믿어요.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믿음이라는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억지로 하시지 않고 기다려주시고 저희가 믿음이 자랄 때까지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제가 길을 잃어도 그 자리에서 성령님을 기다리겠습니다. 반드시 저를 하나님 나라로 이끌어 주실 성령님을 믿습니다. 죄를 가리기 위해 고집부리고 욕심부리고 숨기고 할 때에도 계속 믿음이 생기도록 지켜주신 우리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